지금 정자 형성 과정에서 성염색체 비분리가 1회 일어났대요. 문제 자체에서 아예 성염색체에서 비분리 1회 일어났는데 그게 1분열에서 일어났는지 2분열에서 일어났는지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요, 염색체 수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르대요. 그런데 아까 했었죠. 기역, 니은, 디귿의 염색체 수가 모두 다르려면요, 얘네 둘은요, 둘 중에 하나가 n 플러스 1, n-1이어야 되고 나머지 밑에 있는 게 n으로 똑같아야 돼요. 만약에 얘가 n으로 똑같고 얘네가 다르다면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다른 조건에 만족하지 않겠죠. 그래서 어쨌든 반은 n으로 똑같고 나머지 반이 n 플러스 1이든 n-1이든 돼야 되는데, 이렇게 되려면 1분열 비분리가 아니라 2분열에서 비분리가 돼야 돼요. 그리고 이 2분열에서 비분리가 될 때 성염색체에서 비분리가 됐다고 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힌트는요. 이 니은에 있는 X염색체 수와 이 디귿에 있는 총염색체 수를 더한 값이 5래요. 그러면 디귿은 n이기 때문에 n equal 3이라고 쓰고요. 이 숫자와 니은에 있는 X염색체의 숫자를 더한 게 5가 되려면요, 니은의 X염색체가 2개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래야 더하면 총 5라는 값이 나오니까. 그러면 성염색체가 비분리됐을 때 이쪽으로 X가 다 가버렸으니까 이쪽으로는 성염색체가 없는 거죠. 그럼 얘를 다시 쓰면 얘는 n equal, 원래는 2n equal 정자니까 4 플러스 xy였는데 n이 되면 2 플러스 x가 되든지 또는 2 플러스 y가 되든지 해야겠죠. 그런데 지금 얘는 n equal 3이라고 했고 이쪽으로 x가 갔다면 여긴 정상적으로 분리가 돼야 되니까 이쪽으로는 y가 갔겠죠. 그러면 당연히 얘는 다시 쓰면 n equal 2 플러스 y짜리 얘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서는 얘가 하나가 더 많았겠죠? 그러면 얘가 n 플러스 1, 얘가 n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n 자체가 지금 2 플러스 x여야 되는 거죠. x가 끌려간 거니까. 그런데 x가 이쪽에 하나 더 끌려갔으니까 얘는 다시 쓰면 2 플러스 xx가 되고요. 얘는 2, 그 다음에 없는 겁니다. 왜냐하면 x가 끌려갔으니까. 그럼 원래는 n equal 3이어야 되는데 2가 돼서 n 마이너스 1이고요. n equal 3이어야 되는데 2, 3, 4, 4가 됐으니까 n 플러스 1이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.
성염색체 비분리는 감수 1분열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2분열에서 일어나야 기역, 니은, 디귿의 염색체가 다른 조건이 만족된다고 했죠. 그래서 틀린 말이 되고요. 기역의 총 염색체 수는 2이다. 기역은 얘죠. 그럼 총 염색체 수는 요거 상염색체밖에 없다 그랬죠? 그래서 니은 맞고요. 디귿의 Y염색체 수는 1이다 했습니다. 디귿은 여기고요. Y염색체 하나 있으니까 1인 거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.